조국 전 법무장관의 처 정경심 전 동양대 교수에 대해서 대법원이 징역 4년형을 확정했습니다. 윤 대표님, 지금 우선 정경심 전 동양대 교수, 조국의 처지요.
네. 네. 네.
그동안 뭐 1, 2심에서 징역 4년형을 선고받고 법정 구속이 됐습니다마는 대법원이 워낙 또 김명수가 장악하고 있어서 <laughs> 여기서 무슨 변수가 생기지 않을까.
네. <laughs> 네. 네. 네.
여러 가지 또 조국 측이라든가 이런 데서도 기대를 했고 여러 가지 작용들이 좀 있었던 것 같은데 역시 대법원에서 4년형을 확정을 오늘 해버렸네요.
네. 네. 정의는 살아있는 거죠. 네.
예.
동양대 그 PC의 증거 능력이 있니 없니, 그 PC에 뭐 표창장 직인이라든지 여러 그 서류 속인 거, 정경심이가 자식들 아들 딸 입학시키고 취업시키고 할 때 그 쓴 서류, 가짜 서류가 거기 있는 건데 그게 증거 능력이 없다고 변호인들이 주장을 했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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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요.
대법원에서 뭔 소리야, 그거 있어 하니까 <laughs> 이게 정의가 살아있는 거죠. 그래서 이재명 후보가 강을 세 개 건너야 되거든요.
예.
문재인의 강, 조국의 강, 대장동 강.
예.
겨우 조국의 강 하나는 건넜다고 생각했는데 오늘 이 판결로 조국의 강도 이제 원위치가 됐어요.
근데 조국 강에 수렁에 그냥 쫙 빠져버렸어요.
수렁에 빠져버린 거죠. 빠져버린 거죠.
예.
그동안에 2년 반 넘게 이렇게 시끄러웠던 조국 사태가 이 대법원 확정 판결로 어느 정도 누가 잘못이냐 여기에 대해서 분명한 사법의 판단을 내려줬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예. 어쨌든 조국 일가 이 비리가 드러나면서 집안 전체가 어떻게 보면은 풍지박산이 났다고 해야 할 것도 같아요.
예. 그렇죠.
지금 그 딸 조민 씨는 어떤 상황입니까? 그동안 인턴은 끝내고 여기저기 레지던트 응모를 했는데 계속 뭐 낙방을 했다고 하고 부산대는 의전원 거기서는 이 조민에 대해서 최종 처분을 자꾸 뭉개고 이렇게 건 것 같아요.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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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꾸 뭉개고 있죠. 예. 지금 뭐 의전원은 졸업하고 아직 취소는 안 된 거죠.
예. 음.
취소를 빨리 해야 되는데 지금 계속 뭉개고 있어요.
음.
그리고 조민이 의사 자격증은 있으니까 레지던트 여러 군데 내고 있는데 웬만한 병원에서 뽑자마자 저 자격 시비에 걸릴 거잖아요. 그래서 미달이 돼도 조민을 안 뽑는 거예요.
네. 어.
그러니까 문재인 정권 초기였으면 뽑았을 거예요.
그렇죠.
문재인 이제 짐 꾸리고 있는데 거기에 조국 딸을 뽑아서 뭐 하겠어요.
예.
그러니까 윤석열 후보 부인 김건희 여사 한 말이 맞아요. 조국하고 정경심, 조민 부모들, 조국 부모들 욕심 때문에 조민이가 희생당하고 망쳤다.
예.
맞는 얘기죠.
예.
자기 실력대로 어디 갔으면 되는데 그거를 억지로 스펙 만들고 지금까지 끌어오다가 본인도 망치고 가족도 망치고 다 망친 거죠.
그러니까요. 예.
네.
그러네요.
네.
진짜 조국 이 가장의 잘못 때문에 참 여러 사람이 참 곤욕을 치르고 있는 것 같고, 이재명 지지율이 높아졌더라면은 혹시 조민이가 레지던트에 들어갈 수도 있었나?
네. 네. 그렇죠.
나 근데 지지율까지 이렇게 낮아지니까 뭐 각 대학이라든가 병원 입장에서도 괜히 잘못했다가 또 윤석열 집권하면 이거 찍히는 거 아니야?
그렇죠. 지지율까지 떨어지고, 예. 그럼요.
이런 심리도 있는 거 아닙니까?
그럼요. 아, 그렇죠. 정권 말기에 얼마나 예민합니까?
예.
얼마 전에는 그 교육부총리가 김건희 여사 어디 수원여대인가요?
예.
경기여대인가 어디 국민대학하고 겸임교수.
국민대학, 예, 국민대학 겸임교수 그걸 또 감사까지 해가지고 뭐, <laughs>
예. 겸임교수라는 게 그 뭐 그냥 명함 팔라고 하는 거 아니겠어요?
예, 예,
대우도 별로 좋지도 않고 정식 교수도 아니고 그 겸임교수 조사한 결과 갖고 부총리가 기자회견하는 나라는 나 처음 봤어요.
예,
<laughs> 교육부총리가 그렇게 시간이 많나요? 그러니까 국민이 볼 때는 김건희 여사 발표하는 그 교육부 장관을 보고 그 김건희를 생각하는 게 아니라 조민 딸은 지금 어떻게 된 거야? 이 생각을 하는 거죠.
예.
그리고 또 조민은 교육부에 조치를 안 하고 이재명이는 가천대학 자기가 논문 표절했다고 자격 없다고 얘기했잖아요.
그렇죠. 예,
근데 거기에 대해서는 조사도 안 해요.
어,
그러니까 이제 국민들이 양쪽 균형을 보는 거예요. 저쪽은 그 윤석열 후보한테 대한 조치, 이재명 쪽에 대한 조치, 이게 균형이 맞느냐.
예.
국민들이 그만큼 성숙한 거죠. 그래서 자꾸 이재명 지지율이 떨어지고 윤석열 후보가 오르는 게 거기에 대한 국민들의 그 균형감, 정의에 대한 인식, 그게 저는 좌우했다고 봅니다.
옳은 말씀입니다. 어쨌든 유은혜 부총리인가요?
예.
이 사람도 지금 민주당 소속 아닙니까?
그렇죠.
그런데 과거에도 뭐 여러 차례 얘기를 했습니다마는 선거를 앞두면은 다 중립내각을 구성을 했습니다.
그렇죠. 예.
왜? 선거의 어떤 공정성이라든가 중립성이 해칠 것을 우려해서 그런 거죠.
예. 예.
지금은 총리, 김부겸이도 마찬가지고, 부총리, 유은혜, 또 선거를 관장하는 박범계, 법무장관, 천해철 행안부 장관, 그 사람들 다 민주당 소속이고 국회의원 배지를 갖고 있는 사람들이 아닙니까?
앞장서고 있죠. 네. 박범계는 예. 네.
이 박범계나 전해철이.
그렇죠. 박범계는 그 이름을 바꿔야 돼요. 박범견으로.
예.
네, 박범견으로 바꿔서 개견자로.
예.
지금 완전히 어제도 뭐 그 국회에 나가서 그 완전히 그 윤석열 후보한테 불리하게 저렇게 일방적으로 몰아치고, 그리고 김건희 여사가 해외 갔던 거, 오래전에 해외 간 게 뭐가 그렇게 중요한 거라고 법무부 장관이 거기에 대해서 시시콜콜 얘기를 합니까? 네, 참 웃기는 거죠.
그러니까요.
그리고 또 국회에서는 그걸 또 김건희 통화한 걸 또 틀고 있고 법사위원회에서 참 한심합니다. 네.
다만 선관위가 그 조해주 이제는 물러났으니까 전 상임위원이죠.
예. 예. 네.
이걸 다시 임기 연장을 하는 데 대해서 1급에서부터 참 말단 공무원까지 직원까지 1900명인가 2900명이 전원 반대 성명을 냈지 않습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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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정의가 살아있는 거죠.
그러니까 할 수 없이 그런지는 몰라도 노정희 지금 선관위원장이고 우리법 연구회 출신 아닙니까?
네. 네. 예. 네.
김명수하고 같은 라인들이죠.
네.
노정희 선관위원장도 성명을 발표를 해서 이 선거에 있어서 중립성을 지키기 위해서 인사에 개입하지 말라, 뭐 그런 취지인 것 같아요.
네. 그렇죠. 지금 뭐 국민의 분노가 커지고 있고, 선관위에서도 자칫하면은 40일 후에 대통령 선거 있는데 선관위가 밟혀 죽습니다.
예.
지금처럼 편향적으로 하면은. 조해주가 얼마나 편향적으로 많이 했어요.
그러니까요.
예, 잘못하면은 우리나라가 대통령 둘 나오는 시대가 나올 수 있어요. 선관위가 잘못하면 내란이 일어납니다.
예.
그래서 선관위가 중심 잘 잡는 게 중요하고, 문재인도 빨리 중립내각하고 선관위라든지 선거를 관리하는, 예, 축구 야구로 말하면 심판이거든요.
예.
그런 거는 정말 공정하게 해야 되는데, 옛날에 DJ, YS 다 대통령도 탈당도 하고 그 공정하게 내각도 구성하고 했는데, 지금 문재인은 거의 팔 걷어붙이고 선거 개입하려는 그런 자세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어서 굉장히 걱정스럽습니다.
그러니까 과거 정권에서는 이 선관위만큼 어떻게든 독립성을 지켜주었지 않습니까?
예.
또 헌법기관이고 독립된.
그렇죠. 네.
그런데 지금은 이 선관위가 문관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네.
문재인 선관위 돼갖고 완전 장악을 해버렸어요.
<laughs>
그래가지고 이 선관위라는 것은 법원과 마찬가지로 심판의 역할을 하는 거예요.
네, 그럼요.
근데 심판이 선수로 같이 뛰는 거예요.
같이 뛰는 거죠. 네.
11명인데 12명이 뛰면 <laughs> 어떻게 되겠습니까?
예.
예.
네. 그러니까 상대방 막 반칙해도 그냥 놔두고, 이쪽은 조금만 공만 잡으면 휘슬 불고.
그러죠.
예.
그래서 선관위의 공무원들이, 직업 공무원들이 그래도 살아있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 다 차단을 한 거 아닙니까?
네. 그렇죠.
다 같이 들고 일어나서 뭐 지역에 있는 선관위원들까지 다 들고 일어난 거 아닙니까?
네. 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문재인도 딱 백기를 든 거죠.
네.
어쨌든 잘한 겁니다. 그리고 또 대법원이 김명수 대법원장이 있어가지고 이 혹시 장난을 치지 않나 <laughs> 이렇게 걱정을 했습니다만은 역시 사법부가 아직은 우리 인권에 또 사법의 최후 보루 역할을 해주고 있는 것 같고, 이 전체적인 조국 사건, 이게 우리나라를 그동안 계속 뒤흔들고 국민을 완전히 두 갈래로 이렇게 갈라치면서 갈등을 빚어왔는데 결과적으로 보면 사필 규정이 된 거 아닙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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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네. 그렇죠.
예.
2년 한 6개월간 온 나라를 두 군데로 짜게놨죠.
예, 쪼개놨죠.
그게 문재인 탓이죠. 조국의 잘못을 인정하고 사과하고 얼른 다른 장관 임명한다든지 하면 되는데 끝까지 조국 비호했잖아요. 언제죠? 작년 초인가요? 신년 기자회견에서 조국에 대해서 마음의 빚이 있다.
예.
지금 문재인은요, 오늘 판결 보고 국민한테 대국민 사과해야 됩니다.
사과해야죠.
엎드려 절해야 됩니다.
예.
석고대죄해야 됩니다. 조국 비호하다가 나라 이렇게 망쳤다고. 그래서 사실은 윤석열 후보가 검찰총장 하던 사람이 어떻게 대권 후보가 되겠습니까? 근데 문재인, 추미애, 조국 이런 사람들이 대권 후보를 만든 거예요.
예.
예, 선대본부장 이렇게 비도덕적이고 거의 조국 한 거 보면 사기꾼이잖아요.
선대본부장 역할을 해준 겁니다. 예.
부부 사기꾼이거든요. 그거를 비호한 정권, 여기에 대해서 국민들이 분노하고 있죠. 그래서 지금 정권 교체 여론이 60% 가까이 나오는데 사실은 숨어 있는 것까지 하면은 정권 교체 여론이 훨씬 높은 게 그 기본적인 건 조국 탓이 크죠. 예.
그렇습니다. 어쨌든 대법원이 정말 사법부 최후 보루로서 역할을 잘 해줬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네. 네.
거짓말 김명수는 빨리 물러나야 해요.
우리, 네.
이런 거 보면서 아, 내가 사법부 수장으로서 정말 부끄럽구나, 이런 것을 인식을 해야 하는데 거기야말로 얼굴이 두껍고 마음이 검은 후훅 심흑 아닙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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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예.
<laughs>
저는 조국에 대해서는 워낙 그래서 평을 하고 싶지 않습니다.
예.
워낙 그라 제 입이 더러워지는 것 같아서 하기 싫고, 다만 이번 사태를 보고 저는 옛날에 YS가 이런 얘기를 했어요. 닭모가지를 비틀어도 새벽은 온다.
예.
정경심 오늘 판결 대법원에서 4년 확정한 거 보고 닭모가지를 비틀어도 우리나라 민주주의의 새벽은 지금 오고 있다. 우리 국민들이나 시청자 여러분들이 조금만 더 인내하시고 참고 더 민주주의를 위해서 노력하면은 머지않아서 우리나라가 옛날처럼 괜찮은 나라로 좀 돌아설 수도 있다. 저는 이렇게 자신감을 가지고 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렇습니다. 새벽에 동틀날이 이제 뭐 멀지 않은 정도가 아니라 바로 목전에 와 있습니다.
네. 네.
환경부 블랙리스트 사건에 연루됐던 김은경 전 환경부 장관도 대법원에서 징역 2년을 확정을 했습니다.
네. 네. 네.
잘못하면 안 돼요.
네.
낙하산이나 이렇게 하다가는 결국은 이 꼴이 난다는 것을 보여준 것 같고요.
그렇죠. 그러니까 요리조리 꾀돌이처럼 해야 되는데 환경부 장관이 너무 속된 말로 무대포로 하다가 걸린 거예요.
예, 그렇습니다.
예.